국가의 삼 요소. 임시정부는 국민, 주권, 영토라는 국가의 기본 요소를 충족하지 못했으니 독립국 망명정부로 인정할 수 없다는 뉴라이트의 주장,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이러한 발상이야말로 민주주의적인 사고와는 배치되는 매우 비민주적인 발상이라는 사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현대사에서 뜨거운 논쟁이 되고 있는 뉴라이트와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뉴라이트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부정하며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 수립일을 건국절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 주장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뉴라이트는 몬테비데오 협약의 국가의 기본 요소를 근거로 임시정부를 국가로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몬테비데오 협약은 천구백삼십삼 년 남미의 우루과이에서 체결된 국제법 조약으로 국가가 되기 위한 최소한의 요건으로 국민, 주권, 영토를 명시했습니다. 하지만 이 협약은 당시 남미의 독립국들이 국제사회에서 정당성을 인정받기 위해 필요했던 특정 역사적 맥락에서 등장한 것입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유럽이나 아시아와 같은 다른 지역의 역사적 맥락에서는 이 협약을 절대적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다. 특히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몬테비데오 협약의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국제사회에서 국가로 인정받은 사례들이 있죠. 예를 들어 자유 프랑스는 독일 점령하에 있었지만 샤를 드골 장군이 이끄는 망명정부는 국제적으로 프랑스의 정통정부로 인정받았습니다. 폴란드 망명정부 역시 영국으로 피신했지만 여전히 연합국으로부터 정통성을 인정받았고, 중화민국 대만 정부도 중국 본토를 상실했음에도 국제사회에서 중국의 정통정부로 인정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시정부는 한일합방으로 영토와 주권을 침해당했지만 한국인의 자결권과 자유, 민주주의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십구 년 파리 강화회의에 김규식 박사를 특사로 파견해 한국의 독립을 호소했으며 천구백삼십이 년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 의거로 장제스를 감동시켜 카이로 회담에서 한국의 독립을 약속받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임시정부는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고 연합군에 파병하거나 미국 오에스에스, 현재의 씨아이에이와 함께 독수리 작전을 계획하는 등 적극적으로 독립을 위해 싸웠습니다. 뉴라이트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단순히 몬테비데오 협약을 기준으로 폄훼하는 것은 오히려 민주주의적 가치를 이해하지 못한 것에 불과합니다. 임시정부는 단순한 기준에 갇히지 않고 한국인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 세계 무대에서 끊임없이 노력한 정당한 정부였습니다. 하지만 뉴라이트의 뿌리를 살펴보면 그들은 과거 주체사상과 마르크시즘을 열렬히 추앙하던 삼백팔십육 세대 주사파 출신들로 그들이 오늘날 정치적 집권을 위해 자유민주주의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 북한을 추앙하며 주체사상을 신봉했던 이들로 지금은 자유민주주의를 외치고 있지만 그들의 사고방식에는 여전히 주체사상과 마르크시즘의 그림자가 남아있지 않나 하는 의문이 듭니다. 민주주의는 다양성과 개방성을 기반으로 하지만 이들이 주장하는 논리에서는 여전히 그 다양성이 부족하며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역사를 왜곡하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역사를 바로 알고 그 가치를 되새겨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감사합니다.